자, 십 번 보자. 저 식을 전개했을 때 나오는 x제곱의 계수와 x 계수의 합을 구하래. 자, 그러면은 저거 간단하니까 그냥 일, 이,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전개하는 게 편할 것 같은데? 자, 그러면은 첫 번째 항 같은 경우는 삼 엑스 플러스 일, 삼 엑스 마이너스 일 합차 공식에 의해서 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고, 이거 전개해보면은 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겠지. 얘 같은 경우도 전개해보면은 얘는 삼십오의 엑스제곱 삼십에서 십사를 빼니까 플러스 십팔 엑스 십팔 엑스 그리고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네, 그지? 이거 동량들끼리 전개해주면은 얘는 구 엑스 제곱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삼십이 엑스 제곱 빼기 삼십오 엑스 제곱이네. 아, 좀 귀찮더라도 이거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 한번 세로로 써볼게. 그러면은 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x항 비워두고 상수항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이거 일일이 전개해보면은 얘는 삼십이 엑스 제곱 되고 마이너스 십육 엑스가 되고, 어, 플러스 이가 되겠지. 마지막으로 얘네들 전개해주면은 얘는 마이너스 삼십오 엑스 제곱 되고 마이너스 십팔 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가 되겠지. 얘네를 그대로 더해보자. 그러면은 육 엑스 제곱 <clears throat> 아 뭐야, 육 엑스 제곱 되고 음, 얘는 마이너스 삼십사 그리고 상수항은 뭐 굳이 계산할 필요 없지만 하는 김에 그럼 십삼이 되겠지. 그럼 x제곱의 계수가 육이고 x의 계수가 마이너스 삼십사네. 이거 둘이 더하면 되겠지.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은 마이너스 이십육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.